한 번 더 와보세요.
여기는 압사가 아니라 무슨 약 아니에요? 뭐 뿌렸던지? 이제 막 찍히는 거 해가지고 내려오는 건 찍혔어. 근데 막 심폐소생술 막 이거 하고 막 난리 치는 데는 여기라고, 여기.
네.
어? 애들 막 증거 나오는 거.
투썸 플리스 앞에, 여기 투썸 플리스 앞에서 심폐소생술을 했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여기는 안 나와요. 여기는 안 나오고 딱 요거 나와요. 더바코. 더바코 안에서 이제 불이 그때는 영업을 했을 거 아니에요. 여기 이제 아까 노란불 여기는 다들 안 찍었더라고.
여기도 영업을 했겠죠, 당연히. 근데 여기 주인한테 물어보면 알까? 이 주변에서 심폐소생술을 했느냐.
그렇죠. 아, 그거 내가 나중에 근데 지금 내일 영업할라나 몰라.
제가 아니, 아직 당분간 못해요. 당분간 여기.
그렇죠. 못하죠. 이거 봐.
근데
더바코, 여기 더바코.
아, 그렇네요.
여기에요. 여기라고, 여기.
저기서도 많이 써요. 저기.
응?
내가 아까 왔는데 저기서도 많이 났어요.
여기라고요. 저기는 페이크야. 페이크라고.
페이크요?
페이크. <laughs> 완전 속임수야.
속임수라는 거죠. 근데
아, 그럼 저기는 들어서 이렇게 온 건가?
외신에.
한번 들어서.
그래서 우리 방송.
골목에서 저 위쪽에서 그 메인 도로 뒷골목에서 사고 났을 때, 아, 이쪽으로 우리 부상자들 아니면 이런 분들을 앞으로 심폐소생술을 했다는 얘기를 우리 옆가게 사장님께서 지금 말씀을 해주시네요. CNN 외신에서 요 바코 사고 현장을 계속 내보냈는데 우리나라 메인 방송국에서는 이 골목은 내보내지 않고 있습니다. 이쪽에서도 많은 사람들을 이 대로로, 인도죠. 인도로 모시고 와서 여기서 심폐소생술을 했다고 옆에 사장님께서 또 지금 말씀해 주시네요.